리니지 투 The Channel 위브.
아, 괜히 옷섭 죽이면은 저기 할 수 있어요. 전방에 젖, 젖, 폰, 폰 오딸, 호랑이, 호랑이, 파인스톤 씨씨, 호랑이, 싹샵에 폰, 정인지, 여기 파덜 중, 폰이 파덜 없고, 폰이 다이, 오케이, 다 다이. 오케이, 끝. 열두 시 책. 팡팡좌 열두 시 삼 점 한 팟. 이 새끼 내 파덜. 빨리빨리 오는 대로 다들 얘기해. 많어, 양이 많어. 음. 존나게 따고 다니면 되겠다. 누가 이렇게 때리냐 형을 또. 자, 일단 열두 시 새끼들 콜. 옆에 누구야? 폭갱. 전방에 순대? 초아님, 설천, 대호, 아루. 여기 저기고. 탱 어느 새끼니 탱. 탱 빼자 얘들아. 응? 야, 덤빈다 애들.
이십, 사 번 피씨에서 로그아웃하였습니다.
오케이, 일타 쓰리피. 어, 야야야, 나 누가 때렸냐? 아, 야, 이 새끼들 봐라. 아홉 시. 음, 아홉 시 마거시기 별. 마거시기 파덜. 하나님 조심해. 저 새끼 파덜이야, 파덜이야. 그냥 집에 갔다가 좀, 좀 이따 와도 돼. 파덜에 배틀 중이야. 아, 고무님도 있고, 야, 뭐 많다. 나 갇혀있고 일단.
초대, 초대, 튼실, 언더바 공사. 오케이, 애들 많다. 조심해야 돼. 나 엑셀. 잠깐 내가 브레스 일단 한번 감았어. 아홉 시 교전 중. 마거시기 무적 중. 잠깐만, 아이씨. 아홉 시 교전 중. 비광이 삼십 초 무적. 마거시기 어디 갔니? 마거시기 도망갔고. 이렇게 합준이 준비되면 저기 쑤시러 가자. 합준은 언제 준비되냐? 앞에 한동이. 한동이가 우리 편인데? 아니네. 잠깐만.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잡아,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본바. 깜장이. 자, 깜장이 무적중. 윤호. 한동이. 다시 공이형. 공이형 얼터 중. 공이형 차돈익 중 십삼 초 전. 깜장이 얼터 육 초 전. 자, 공이형 먼저 친다. 오 초 전. 일곱 시 교전 중. 공이형 다이. 깜장이 넘어간다. Stability. 자, 뭐 없는 대로 좀 막 끄집어내봐. 차돈익 중 칠 초 전. 빨간 발라. 차돈익 팔 초 전. 음. 가자, 가자, 끝! 넘깁니다. 오케이, 다이. 자, 우리 콜하고 어설트랑 꽁 감을 거야. 자, 우리 콜하자. 예, 킹카라. 별.
새끼네 무적중. 아, 탱 잡아, 탱 잡아. 말랑말랑 말랑말랑. 이거 탱 같아. 오케이. 세븐님도 탱, 아, 오케이. 야, 킹카라 배알 얼터중. 의문사 보냅니다. 의문사 야곰이, 야곰이 얼터중. 킹카라 시체와 버터 한번 시키자. 어? 아니, 얘네 있었어. 아, 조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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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조 없다. 오케이. 어, 아까 나 죽이러 왔잖아. 어. 아, 설천. 어. 주유. 주요 딸. 누구야? 저기야, 저기야. 이 새끼들 죽어놓고 중립이라고 개새끼들. 가자, 가자. 쭉 건너가자. 리필하라고. 그리고 칠 일 적. 이 개작두, 개작두 저기잖아. 개작두 어서, 어서 보던 앤데. 조조가, 조조가 뒤에 오고 있다고? 조조, 조조 형 뭐해 여기서? 뭐 잘못 처먹었어? 이 새끼 왜 그래? 설천도 오는데? 야, 애들 뭐 위에서 왜, 왜 그래? 아, 사냥하려고. 야, 자텔 타고 이쪽으로 와가지고 사냥하려고 막 떨어지는 상황이네. 도라이 새끼들. 도라이네요. 쭉 가자. 닭공 얘들 뭐야? 어, 우주풀빛. 음. 어, 파더라고. 어, 여기다 사냥시켜놨나 보다. 우주당근 부캐팟. 왜? 닭공? 타이탄, 타이탄인데. 어. 가자. 잠깐만. 하준이 마을 갔어? 우리 그냥 마을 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뒤에? 오케이. 엘카 오 번. 노버프다이. 개천무. 어. 아, 개천무 일단 잡아. 잡아봐.
무적중 이 초 전. 전방에 적 엘카 팔이랑 있다. 개천무 엘카 삼 번, 엘카 삼 번 치자. 삼 번 뭐 없다. 삼 번 데미 들어가. 오케이. 엘카 일 번, 일 번, 일 번 쳐. 오딸 옆에 불핑 잡고 다시 엘카 일 쳐. 계속 쳐. 다이. 엘카 육. 오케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내가, 내가 잡을 테니까 엘카 일 번만 보고 있어. 마을. 오케이. 올라가자. 올라가자. 팔 번. 이거 개주댕이네요. 주댕이 걸은년. 무적중. 개천무 똥중. 엘카 팔 번 쫓아가, 쫓아가. 팔 번 별. 오딸. 엘카 팔 번 도망갔고. 오케이. 개천무, 개천무 도망갔고. 여기 밑으로 내려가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디? 쿵쾅자. 어디 막 젠된다. 어, 아, 여기 사냥하려고 여기 젠됐나봐. <laughs> 어, 여기 누적이 비광이. 어. 어, 어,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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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주윤님. 설천. 야, 사냥하려고 이제 막 텔 타고 왔나봐. 아유, 불쌍한 새끼들 뭐 어쩜 좋니. 야, 파티를 짜, 이 새끼들아. 파티를. 다찌 중. 무소, 이루, 어씨. 오케이. 막 사냥하러 왔었나봐. 어, 그래. 그래. 아, 전방에 적, 공이형. 하이브로, 문호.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거나, 거나. 흉봐. 어디? 잠깐만. 어, 오케이. 내려왔어? 오케이. 오케이. 자, 검정이, 한동이. 어디 갔어? 사춘이 어디 갔어? 라세미별, 라세미별, 라세미 무적중. 금지부터 거로로, 어? 어, 콩콩자가 저기. 오케이. 여기 콜. 아니야, 아니야. 사냥하러 온 거야. 자, 검정이. 검정이 열타 중. 일 초 전 끝.
공이오 얼터 중. 오케이, 여기 잠깐 있자. 걔네 아군, 걔네 아군. 응, 걔네 아군. 셋이고 올라가자. 셋이 다리, 셋이 다리 적, 적 많아. 나 엑셀. 나 애들 양 많다. 키비하고 존내 많아. 다시 엑셀. 야, 파들, 파들 감아줘. 파들 감아줘. 와서 여기 다리에서 다리, 다리, 다리까지 와봐. 다리에서 싸우는 중. 족밥들만 존내 따고 빠진다. 자, 배틀은 안 되지. 자, 이거 봐봐. 엘카 팔 번 봐봐. 이거, 이거 개, 개 스버리한 이거, 이거, 이거. 나 브레스. 이거 따. 하촌아 이거 따자. 애들 파달 중. 우리 브레스 마, 마프 맞았고. 자, 콜해. 그냥 콜해. 오케이. 나이스 콜. 자, 모여봐. 우리 그 십일 다리 있나? 십일 다리. 자, 아, 세 시, 세 시 다리로 다시 날아간다. 배틀 올릴 거야. 자, 모여봐. 어, 다리, 다리로 바로 오면 돼. 자, 배틀 올린다. 배틀. 자, 배틀. 자, 세 시 다리 와. 어, 그냥 세 시 와서 합류해. 오케이. 애들 콜. 엘카 육 번 못 갔어. 오케이. 자, 올라가, 올라가. 어, 그래. 음. 오케이. 비광이 공무님. 웬일로 얘가 근데 공문이 데리고 사냥하냐? 접수하라. 자들 다 되지? 아홉 시 날라버려. 아홉 시.